여기 우리 할머니 집인데, 거실이 따로 있고 침실 하나, 그리고 이제 주방, 조그마한 주방이 있는 아파트예요. 할머니 이제 또 영국 들어가면 이 집이 한동안 또 비어 있을 거라서, 제가 한번 혹시 필요한 사람 있으면은 임대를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단기로. 보시면 이렇게 사람이 살던 집이라, 길게 임대를 줄 수는 없고, 단기로 한 뭐 일주일, 2주일 오시는 분들, 뭐 한 달 살기 이런 거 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저기 아미르 티무르 광장 바로 옆이라, 바로 데데만 호텔 바로 뒤거든요. 그래서 위치는 관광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고, 여기는 이제 옷장 우리 할머니가 천장도 이쁘게, 여기 창문이 이제 있는 조그마한 식탁이 하나 있고, 혼자 와서 그냥 당분간 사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 아파트가. 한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